네, 안녕하세요. 저는 워싱턴 등대지기를 진행하고 있는 박춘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좀 새로운 소식을 좀 전해드릴까 해서 우리 아주 특별하신 분을 모셨어요. 여러분들 늘 항상 생각하시는 것이 이 다음에 우리가 언젠가 죽을 거니까 장지도 생각해야 되고 장례도 생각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절차가 많은데 사실 뭐 저희 센터에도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사실 그런 건 잘 모르고 그래서 오늘 전문가를 모시고 여러분이 좀 더 편하게 알아들으실 수 있도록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ignity Memorial의 사전계획 상담사로 근무하고 있는 채영미입니다. 저희 Dignity Memorial은 캐나다와 미국 전역에 한 2,000개가 넘는 지점이 있고요. 워싱턴, 북버지니아, 메릴랜드, 볼티모어에 17개의 추모 묘원을 가지고 있는 종합 장례 장지 전문 회사입니다.
굉장히 크네요. 이게 뭐 우리는 보통 저는 이제 버지니아에서 사니까 버지니아 아니면 메릴랜드, DC밖에 생각을 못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버지니아 사니까 만약 제가 무슨 일이 있으면 요 근처에 있는 장지만 생각하는데 이 Dignity Memorial이 그렇게 전국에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각 주위에 사시는 분들한테 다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훨씬 또 좋고 거기에 대한 또 이런 여러 가지 이해를 특히 우리 한인분들에게 이해를 시킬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셨는데 오늘 물론 장례나 장사 뭐 장례나 장지 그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인터뷰를 하실 수 있는 이 목적이 무엇인지 또 궁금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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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저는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요, 한인분들에게 이제 미국에서의 장사 관련 정보 및 장지, 봉안당, 사전 계획의 중요성 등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삶의 순간을 기념해야 하는 절차를 충분하고 정확한 지식으로 가족들의 상황에 맞게 합리적으로 결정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네, 옛날에는 우리가 쉽게 뭐 납골당 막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근데 오늘 보니까 봉안당이라고 하네요.
네, 네.
근데 봉안당이라는 의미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예, 납골당이랑 같은 의미인데요.
예.
약간 좀 승화시켜서 저희가 봉안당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것도 알아놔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모르니까 뭐 납골당 납골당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봉안당을 하면 이거 뭐지?
네, 네. 네.
또 다른 게 있나? 이렇게 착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아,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사전 계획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 좀 해보세요.
네. 네, 그러겠습니다.
예.
사전 계획은요, 일반적으로 이제 장례 절차는 죽음이 발생한 후 이제 급하게 결정되기도 했는데요.
음, 네.
어쩌면 이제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하시거나 이제 피하고 싶은 문화적 배경의 영향을 이제 받은 것일 수도 있고요.
음, 네.
사전 계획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것조차도 잘 알지 못하는 이제 그런 경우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전 계획, 즉 이제 pre-planning은요, 사랑하는 분의 생전에 그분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이제 그분의 삶을 가장 의미 있게 추모할 수 있도록 장사 관련 상품과 서비스를 미리 준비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네.
네, 이를 통해 죽음이 발생했을 때 심적으로 느끼는 정서적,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게 되며 고인의 죽음에 대해 충분히 애도하고 그 삶을 기릴 수 있는 시간적, 정서적 안정을 찾게 되실 수 있으십니다.
음.
네.
<clears throat> 이제 누가 주위에서 금방 돌아가실 분이 계신다. 그럼 아, 저분 언제쯤 돌아가실 거야 하는데도 막상 돌아가시고 나면 당황을 하잖아요, 사람들이.
네. 네.
어떡하지? 뭘 해야 되지? 그럴 때 이제 제가 생각하기는 그래도 장례식이야 물론 치르겠지만 장지 같은 것도 미리 우리가 해놔야 되고 이런 걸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는 돌아가시면 뭐 장례식 잘 치러드리면 돼 이러는데 그보다는 먼저 묻힐 곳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죠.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장지의 뭐 사전 계획이라든가 고려해야 할 무슨 그런 절차라든가 무슨 그런 사항들이 있습니까?
네, 네. 네. 네네. 일단 이제 죽음이 발생하셨을 때에요.
음.
어떤 방법으로 이제 안치되고 싶은지를 이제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아, 예, 예.
예, 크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예, 예.
이제 속간채 그대로 이제 안치하는 방법과 화장을 한 후 안치하는 방법이 있으세요.
음, 네.
그래서 그것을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방법에 따라서 땅 아래나 땅 위, 그리고 이제 봉안당의 자리를 정하셔야 되고요.
아, 어,
그 외에 겉관, 매장 서비스 어떻게 하실 건지, 그리고 이제 동판 또는 비석을 결정하는 절차를 따르시게 되십니다.
아,
예, 보통 이제 저희 한인분들은 이제 땅 아래에 매장하는 이제 그런 방법을 익숙하게 알고 계시는데요.
음, 맞아요. 예.
예, 땅 위에 안치하실 수 있는 방법도 이제 여러 이점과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필요한 정보를 충분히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사람이 죽으면 관이 땅 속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근데 땅 위에다가 한다는 게 어떤 거예요?
네, 땅 위에도요, 저희가 이제 mausoleum이라고 하는데요. Crypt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럼 그 안에 속관 자체를 넣는 거예요. 겉관 없이.
아,
그래서 용어 자체도 사실은 조금 낯설으실 수도 있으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필요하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죽어봐야지 그걸 알지.
네.
지금 살고 있어서 제가 경험을 못 해가지고, 어, 음,
<laughs> 예. 예, 여러 가지 매장 방법이 있기 때문에요. 예, 맞는 정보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글쎄 말이에요. 저도 생각을 좀 해놔야 되겠네요.
네.
밑으로 갈 것인가, 위로 갈 것인가.
<laughs> 네.
그걸 좀 생각을 좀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많은 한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매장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네. 예, 이제 언급해 드렸듯이요. 보통 이제 속간 채로 땅 아래에 앉히시는 방법을 그동안 많이, 많이 선호하셨는데요.
음, 네,
최근에 뭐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요. 이제 화장 문화가 보급이 되면서 이제 여러 상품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경제적 또는 남은 가족들의 부담, 경감 등의 이유로 이제 화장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증가하고 계세요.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제 전통적 매장 방법과 화장 방법이 한 반반 정도로 예, 선호도가 조금 구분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안치 장소, 이제 또 장지냐, 이제 봉안당이냐의 선호도도 나눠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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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한 이제 종교적인 영향으로 매장 방법을 정하기도 하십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 네. <laughs>
참, 이게, 죽는 것도 죽은 사람은 뭐 별로 상관이 없는데 옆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도 사실 이런 건 잘 모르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아직 죽어보질 못해서 아직 경험이 없어서 잘 모르지만 이게 참, 종교적인 영향 같은 게 있다.
네, 네.
그건 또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뭐 상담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동안. 그러면서 이제 장지나 뭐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이제 그 상담을 하시면서 무슨 재밌는 이야기 같은 거 있는지.
음. 네, 네.
제가 이제 생각나는 거는 이제 이와 관련해서요. 이제 이미 이제 매장 방법을 정하신 이제 분들도요.
음, 음,
이제 막상 이제 묘원을 방문하셔서 이제 시설을 직접 둘러보시고서는요.
음.
마음을 좀 변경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당신은 이제 화장을 해서 봉안당 실내 건물 안에 이제 안치하기로 이제 계획을 세우셨던 거죠.
응, 음, 네네.
근데 묘원을 방문하시고 직접 둘러보면서 이제 야외에 나가고 싶다고 그래서 이제 묘원 장지 땅을 구매하신 경우도 있으셨어요.
아,
그래서 전화로 이렇게 상담을 하실 경우에는 당신은 이제 그렇게만 생각을 하셨는데 직접 방문하셨을 때는 또 주변의 이제 그런 분위기나 환경에 따라서 마음이 바뀌실 수도 있으세요.
음, 마음이 바뀌었어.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안치할 장소를 구하실 때는요, 이제 나름 시간이 걸리고 이제 정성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전화보다는 미리 직접 방문하시고 여러 번 가족분들과 한번 묘원을 방문하시고 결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죽을 사람이 묻힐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저도 이제 죽으면은 내가 어디에 묻힐 것이다.
네. 네.
그걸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가족들이 미리 결정하는 수가 있지 않아요?
그렇죠. 같이 상담을 하셔야죠.
그러면 이제 가족이 했으니까 아 다행이다 했는데 나중에 보면은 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 집이. 그 내가 평생 살 집이 마음에 안 드니까 바꾼다 이러는 거죠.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왕 하시려면 상담을 하시려면 묻힐 죽을 그 본인이 직접 가서 보고 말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결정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저도 가봐야 되겠네요.
<laughs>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 사실 저도 여기에서 이제 한인들을 위해서 이제 봉사를 많이 했는데 이분들을 만나면서 뭐가 어렵냐면 한국 사람들이 미국의 그 여러 가지 생활이라던가 문화라던가 이런 걸 굉장히 몰라요.
네. 네.
그냥 막막하게 자신들이 한국에서 떠나왔을 때 그 시대밖에 그 시대 배경밖에 기억을 잘 못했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86년도에 떠나왔으니까 86년도 그 이후 거는 거의 몰라요.
음.
그러니까 뭐 노래가 뭐 새로 유행했다 그러지만 제가 안 들어본 노래니까 모르듯이.
네.
그래서 이 한국 사람들이 여기에서 많이 못 알아들으니까 이해를 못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고 남의 말을 듣고 결정하는 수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잘 결정했으면 다행인데 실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한인들이 이런 장지나 이런 거를 할 적에는 이 사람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 같은 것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중에서 이제 미국에서는요, 장례식장과 묘원에서 구입하셔야 되는 항목들이 다 다르고요.
음, 음. 아,
예, 각각 별도로 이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 상품과 이제 서비스들이 어디서 언제 이제 무엇을 위해 사용되는 것인지를 잘 이해하고 계약을 하셔야 하고요.
음, 맞아요.
혹시 놓치거나 빠진 품목들이 있는지 없는지도 이제 자세히 점검하셔서 정작 서비스가 수행돼야 될 때에 당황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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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따라서 말씀하셨듯이 주변 친척분들 또 지인들 말씀만 듣고 이제 결정을 하시기보다는요, 이제 자격증을 소지한 이제 전문 상담사의 설명에 따라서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하시겠습니다.
음, 네. 그렇죠. 예, 예.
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네.
내 주위에서는 이렇게 했는데, 나도 그렇게 하면 되겠지 하는데, 솔직히 모든 것은 내가 가서 보고서 느끼고 내가 결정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첫째는 이제 영어가 안 되니까 이해하기가 어렵고, 또 한국 사람 찾아가니, 가자니 별로 없고, 그래서 우리 그 채영미 선생님께서 정말 이렇게 큰 도움을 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아, 이 사전에 이 장지라던가 이거를 계획하기 전에는 가족들과 같이 상담하는 그것도 중요할 것 같고, 어떤가요?
네. 예, 맞습니다. 이제 사실 이제 특별한 계기가 없이요, 자녀들이 이제 부모님의 죽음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먼저 꺼내는 것은 또 자식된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또 부모님도 자녀들에게 부담을 줄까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을 좀 망설여지시는 이제 그런 이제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음, 음, 두려워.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저희 부모님 세대들도요, 이제 미리 당신의 죽음을 대비하고 장지를 이제 준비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계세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적극적으로 또 예산을 세우시고 이제 당신이 원하시는 바를 분명히 표현하시면서 결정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또 이제 모든 절차를 끝내시고 이제 아, 마음이 이제 좀 평안을 얻었다, 안정을 찾았다.
네, 예.
그리고 좀 더 이제 남은 여생을 좀 더 의미 있게 보내야 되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계획을 세우신다고 이제 말씀을 이제 전해 듣고는 해요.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이러한 동일한 경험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제 어떤 서비스를 했냐면, 그 심폐소생술, 그것을 나는 거부하겠다 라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네. 음,
왜냐하면 사람이 심장을 어떻게 해가지고 그 이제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런데 이 어르신들이 그걸 원하세요.
음, 네.
원하시는데 자식들이 반대를 해요.
네.
이럴 땐 참 애매하거든요, 사실.
음.
근데 내 몸을 내가 알아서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데 자식들은 그게 싫은 거예요.
음.
그래도 우리 엄마 아버지는 그렇게 해서라도 더 오래 사셔야 된다 하는 자식들의 마음은 제가 이해는 하는데 부모님들은 싫다 이거야.
음.
내가 나이 먹어서 그렇게 해서 또 살면 뭐 하느냐.
음.
난 죽겠다. 그러면 그래서 그 자식과 부모와 대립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래서 그걸 들고 오시면 또 자식들이 못하게 하고 그런 게 많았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런 장지 문제는 정말 미리 자식들하고 같이 상담하고 상의해서 미리 잘 이렇게 결정을 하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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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자식들한테도 부담이 없고 부모님들도 안전하고 이제는 자식들한테 너무 큰 부담을 안 주니까 안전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걸 좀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Dignity Memorial에 이제 여기 이제 뭐 이런 장지가 많잖아요.
네.
많은데 여기에 장점이라든가 특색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저희 회사는 이제 100% 고객 만족 서비스를 보장해 드리고요.
네.
제공해 드리는 모든 혜택을 정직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이제 혜택으로는요, 첫 번째로 Relocation Protection이라고 있는데요.
네.
이제 여러 사정상 이제 75마일 이상 떨어진 곳으로 이제 이주를 하실 경우 사전 계획 때 구입하신 내역들을요, 추가 비용 없이 이제 동일 조건으로 이제 이전해 드립니다.
아,
네, 이제 또한 이제 Purchase Protection Plan이라고 해서요, 65세 이전에 이제 계약을 하시고요. 이제 갑자기 사고로 또는 이제 어떤 이유로 이제 사망하시게 될 경우, 예, 이제 일정 조건 아래에 남은 금액의 5,000불 정도까지 면제해 드리는 이제 혜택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네, 또 이 외에 사전에 계약한 계약 내용들을 변경하시기 원하실 때에는요, 이제 다양한 옵션을 통해 조정이 가능한 이제 Life Flexibility, 또 전문 상담가를 통해서 고인들의 가족, 친구, 친척분들이 24시간 13개월까지 무료로 전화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Compassion Helpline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면은 우리는 지금 빨리 이해를 못 하거든요, 사실은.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상담사를 만나서 자세하게 설명을 들으시고 어떤 것이 있는지 그걸 자세하게 아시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프로그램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도요.
네, 네.
괜찮은데 뭐 저는 아직은 <laughs> 좀 이따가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저는 이제 무슨 그 봉사 기관이에요, 저희는.
네.
근데 사업체나 저희 같은 단체 같은 데서 그런 곳을 위한 무슨 특별한 혜택 같은 게 있다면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요, 이제 affinity 프로그램이라고 해서요, 이는 이제 추가 비용 없이 서로의 정보 제공을 토대로 이제 파트너십처럼 이제 협력 관계를 맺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특별히 이것은 이제 죽음이 발생한 후에 이루어지는 계약에도 가격 할인을 제공해 드리는 이제 아주 유익한 프로그램입니다. 예, 그 주로 이제 사업체의 직원분들을 위해서 이제 또는 교회와 성당, 한인 단체, daycare center, 이제 nursing home 같은 이제 회원들을 위한 혜택으로 제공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무슨 회원으로 가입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니, Dignity Memorial에 회원 가입을 하는 건가요, 이게?
예, 그러니까 파트너십을 맺으시는 거세요. 같이.
아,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런 혜택을 받으시기 위해서는요, 사전 계획을 하시는 조건이 좀 붙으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 발생한 후에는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가격 면에서는요. 예.
그건 이제 너무 too late, 너무 늦었죠. 죽고 났으니까 이제 어차피 묻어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무슨 혜택은 바라면 안 되죠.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affinity 프로그램으로 저희와 제휴 파트너십을 맺으실 경우에는요, 동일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립니다.
미리미리 해야죠. 음, 그 이제 단체가 크거나 이렇게 회원이 많으신 분들은 생각해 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
예.
어, 자, 외국이나 한국을 방문 중에 혹시 죽음이 발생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있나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가 TRPP 이제 플랜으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에 가입하시면 이제 타국에서 본국으로 시신을 이제 항공으로 운반해야 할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예, 예, 맞아요.
그럴 때 이제 항공료가 이제 무료로 이제 제공이 됩니다.
아,
이제 이 프로그램은 이제 장례식장이나 장지 봉안당 계약과 같이 동반이 되기도 하고요.
음, 음,
아니면 단독으로도 등록하실 수 있어요. 그 가입비는 이제 그냥 499불만 이제 부담하시면 됩니다.
음.
일종의 이제 보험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아, 그럼 어디 가서 죽어도 연락만 하면 비행기로 그냥 취항하고 오면 되고, 그래서 사실 그런 분들이 가끔 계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한국 가서 아니면 타주에 가서 벼랑안에 돌아가신 분들을 제가 한 두 분인가 세 분을 봤어요.
네. 네. 네.
그랬더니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 그러는데 제가 아주 죄송하지만 제가 장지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몰라서 그거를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제 우리 Dignity Memorial 우리 채영미 씨를 통해서 아마 좋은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한번 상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음.
왜냐하면 우리가 언제 어느 때 죽을지 모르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말씀 잘 나누다가 저기 나가다가 내가 죽을지 아침에 못 일어날지 모르.
네. 네.
죽으면 우리가 어떻게 뭐 계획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미리 이렇게 알아놓고 또 가족이나 또 이렇게 알아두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되죠.
네.
근데 뭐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초에 너는 죽을 것이다 라고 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그런 게 없으니까 상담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오늘 말씀을 너무 재밌게 잘해주셨는데요.
네.
끝으로 특히 우리 한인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한번 더 설명을 잘 해주셨으면 어떨까.
네. 음. 네, 네. 네, 저희 회사에서는요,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 한인분들을 위해 이제 조금이나마 경제적으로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여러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이유로 이제 장례, 장지 관련 상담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런 도움이 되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네.
각 가정의 상황에 맞게 설계해 드리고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아까 이제 누구한테 잠깐 이야기한 게 있어요.
네.
결혼식은 안 하고 살아도 장례식은 해야 된다.
네. 네.
그러니까 결혼식은 그냥 안 하고 그냥 살아도 상관이 없잖아요. 호적만 올리면. 근데 장례식은 안 하면 안 되거든요.
네.
정말 마지막 가는 길을 정말 품위 있고 정말 멋지게 가실 수 있도록 미리 가족하고 이렇게 상의를 하셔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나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Dignity Memorial 여기에 채영미 우리 상담사님께 여러분 상담을 미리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 워싱턴등대지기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무슨 이런 장지에 대한 것은 저희 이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또 다 또 나갈 거니까 궁금하시면 저희 또 웹사이트를 또 방문하시면 거기 또 우리 채영미 오늘 나간 이 프로그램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